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도 날씨는 좋습니다. 하늘에 구름은 끼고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의 이슬비가 예보되고 있습니다. 참 좋은 날씨네요. 야, 하늘 맑고 깨끗하고, 예, 아주 좋네요. 저는 오늘 일과가 안과 정기검사 육 개월마다 받는데 안과에 가서 정기검사 받고 지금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어, 검사 결과는 양호합니다. 하나도 변함이 없이 육 개월 전과 동일하다고 하네요. 예, 눈도 잘 보호해야, 어, 많이 잘 보여야만이 또 아, 세상의 아름다운 것을 볼 수가 있죠. 아주 눈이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밖에 나와서도 모든, 어, 산천 초목의 수려함을, 어, 마음껏, 어, 즐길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산도 오르고 이렇게 산길도 오르면서, 어, 기쁨과 행복을, 어, 누리는 것이죠. 예. 그래 건강해야 되겠더라고요. 예, 눈도 건강하고 귀도, 어, 청명해서 잘 들려야 되고, 어, 이래야 또 이목구비도 반듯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틀어지지 않고. 자, 제가 이런 또 이렇게 옥트리 밑을, 어, 옥트리가 지금 이렇게 하늘을 덮어놓고 있습니다. 제가 그 밑을 이렇게 밑으로 쭉 뻗어 있는, 어, 산길을 아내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야, 제 아내가 양쪽 무릎을, 어, 인조 무릎으로, 어, 십오 년 전에, 어, 아마 한 이십 년 된 것 같네요. 그 이십 년 전에 인조 무릎으로 대체해 가지고, 어, 참 많이 못 걸었는데 요즘은 저와 함께 이렇게 산을 오르고 내립니다. 얼마나 기적인가, 제가 참 기뻐, 어, 마음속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예, 제 친구, 제 지인들도, 아, 우리 집사람이 그렇게 같이 걷고 있다 하니까 아주 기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기적입니다. 예, 기적도 이렇게 일어나더라고요. 네. 어, 오늘 또 이렇게 안과 같이 갔다가 정기검진하고, 어, 또 뷔페집에 가가지고, 일본식 뷔페집에 가가지고, 아, 몽땅 먹었습니다. 아, 아이고, 이제는 뷔페값도 올라가지고 일 인당 이십 불이더라고요. 주중이어도. 그래서 잘 먹고 마시고, 그리고 지금 두 부부가 지금 산을, 산길을 타고 있습니다. 예, 산길, 생명의 길, 예, 진리의 길, 예, 예, 무병장수의 길. 얼마나 좋죠. 네. 아, 정말 아름다워요. 예.
예, 좋습니다. 어, 여기는 또 어, 나무가 부러진 나무가 오래됐는데 새까만 이런 나무들은 산에서 자주 만나는데 어, 이렇게 어, 숯검정이 되어 있는 나무들은 어, 낙뢰 맞아서 이런다고 그래요. 벼락 맞아서 어, 넘어진 나무들이 저렇게 어, 숯검정 숯이 되어 가지고 저렇게 오랫동안 산속에서 버티고 있더라고요. 산길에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도 그와 같이 낙뢰에 의해서 넘어진 나무들을 어, 간간히 볼 수가 있네요. 아, 참 좋죠. 아름답습니다. 예. 어떠세요? <laughs> 어, 정말 돈 주고 저 어, 어, 외국으로 외국 관광 가는 것보다도 더 좋네요. 네. 예, 제가 세계 곳곳에 아름다운 그런 절경을 어, 유튜브 어, 카메라에 잡힌 것들을 늘 보고 있는데, 아, 여기도 그와 못지않게끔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옥트리 나무에, 예. 자, 이와 같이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야, 참 나무는 이렇게 좋아요. 저는 산에 들어오면 이렇게 예, 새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예, 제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하고 어, 그 아주 구질구질한 어, 그 양심이 어, 정말로 어, 한순간에 깨끗해지고 예, 정화된 이 산길이죠. 네, 그렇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산길에서 오늘 또 하루를 이렇게 잘 마무리하면서 저 하늘에 떠 있는 뭉게구름, 저 구름도 지나가면은 흔적도 남기지 않는다고 그러죠. 네, 인생, 인생 여정입니다. 인생 여정. 예, 구름 보면서 인생 여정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어떠세요? 예, 그렇죠? 예, 참 저런 아름다운 구름, 아, 하늘, 푸른 하늘에 둥둥 떠 있지만은 그 어느 순간에, 예, 날아가서 <laughs> 날아가 가지고 정말로, 예, 흔적도 남기지 않고 모든 인간이 다 인간의 삶이다, 그렇죠? 네. 이렇게 살아오면서 가장 어, 필요한 것이 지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늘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주십시오. 주님, 저에게 삶의 지혜를 주셔서 제가 더 어, 삶을 올바르게 또 겸손하고 낮아지는 삶, 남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삶, 이것으로 마무리하면서 어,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을 담뿍 어, 가슴에 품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예, 예, 준비하신 나라, 영원한 생명의 나라, 아, 그 나라로 제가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기를 이 시간도 두 손 모아 빌고 있습니다. 주님 기뻐하십시오. 예, 사랑하는 나의 지인 모든 여러분들, 예수 잘 믿고 어, 참 낮아지고 겸손하고 남을 배려하고 나눔으로써 사랑을 베푸시고 이렇게 해서 좋은 미덕 쌓으시고 어, 영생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잘 믿고 세상 복도 많이 받으십시오. 자자 손손들 모두 번영하는 그러한 귀한 삶들로 가정마다 이어지시기를 어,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여러분에게 평화를 비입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